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예스티인데요. 자, 오늘장 드디어 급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에이치피에스피와의 특허 소송 아무래도 긍정적인 결과가 날 것이라는 게, 자, 뉴스도 지금 나기 전인데 벌써 시장에 소문이 났나 봅니다. 그쵸? 지난번 에이치피에스피와 특허 분쟁 엮이면서 주가가 말도 안 되게 급락을 했었어요. 사실 오늘의 급등은 뭐 지난번 빠진 것 부분 회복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급등은 당연한 결과다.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번 소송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향후에 주가 어디까지 보셔도 될지 이런 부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주가 흐름부터 보시면요. 제가 지금 일부러 주봉을 좀 띄웠습니다. 지난번 이 특허 분쟁 엮이면서 주주님들 이 단기간에, 단기간 아니죠. 주봉이니까 한 달 내도록 너무나 힘든 시간 보냈고 저점 찍고 나서 이제 슬슬 반등해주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사실 티가 나요. 소송 결과가 이런 수급에서 거래량 터졌죠. 이런 수급에서 드러납니다. 그리고 예스티가 하는 이 고압 annealing 장비 소송 이 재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웨이퍼 가압 큐어 장비도 있는데 승소 이후에 삼성향 에이치비엠 value chain으로 기업 가치가 jump up 할 수 있는 게 이제 가시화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차트상으로만 또 설명을 드리면 전고점 뚫었죠. 전고점 뚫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신고가의 영역입니다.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하나씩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급등 배경에 관심이 많다. 뭐 에이치비엠 등 반도체 제조 사업이 부각이 됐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거 다 뻥이죠. 사실 제일 큰 재료는 소송입니다. 소송에서 지금 이길 거라는 컨센서스가 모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소송 부분 조금 더 설명드리면 최근에 삼월 이십이일이죠. 예스티가 제기한 특허 무효 심판 및 이 소극적 권리 범위 확인 심판 최종 변론했습니다. 이게 사월 달에 최, 최종 선고 예정이고요. 자, 예스티의 고객사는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둘 다 납품을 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쪽은요, 소송 판결 이후 이 큐부터, 이 분기부터 바로 납품 시작 예정이고, 삼성 같은 경우는 낸드, 낸드 플래시, 디램, 파운드리 모두 지금 퀄리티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하반기 이 파운드리를 시작으로 메모리 쪽까지, 낸드와 디램 쪽까지 점유율을 높여갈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피에스피 소송 붙은 이 장비와 도대체 뭔 차이가 있냐? 에이치피에스피는요, 외부 소싱입니다. 그리고 예스티 같은 경우는 내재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 특허에서도 자유롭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때 너무 많이 힘들어 하셔가지고 아예 특허 소송 거는 걸릴 만한 건 다 피해갔다. 얘네는 외부고 예스티 같은 경우는 내부적으로 내재화를 했단 말이에요. 내재화는 당연히 원가도 우위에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퀄테스트 결과 에이치피에스피와 장비와 성능은 동등하고요. 그렇다는 건 당연히 수익성이 높은 예스티가 우위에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사실 제 정보 라인에 좀 미리 잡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구독자님 대상으로 예스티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최근이죠. 이게 오늘자 급등한 겁니다. 자, 실계좌고요. 최근에 이런 식으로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게끔 제가 트레이딩으로 타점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Buy sell 표시 보이시죠? 이날 buy, 그리고 이날 단기 급등 나와서 제가 팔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다시 한번 buy 잡아가지고 오늘 급등 나오고 있는데 계속 홀딩 중입니다. 매도 사인 안 드렸어요. 왜냐하면 상방이 더 열려있기 때문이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 개미들이 정보가 제일 늦어요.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끼시려면 기왕이면 양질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를 잘 선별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예스티 이런 식으로 타점 잡아가지고 수익 극대화하실 분들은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yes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좀 도움 드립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예스티 소송 이 진행 관련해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재 어떤 식으로 또 진행이 되는지 본격적인 진행 사항들 이 파일에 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매수 매도 고민 중에 있다면 이 파일 보시고 나서 버튼 눌러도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파일 다 드릴 거고요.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좀 혼자서는 어렵다, 주식 혼자서는 좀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 소통방 텔레그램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에 계시면 매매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정교하게 디테일한 타점까지 잡아드립니다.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예스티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 삼성의 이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엠앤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씩, 열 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엠앤에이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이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